그렇습니다. 우동현 김준일을 찾아줍니다. 득점 김준일. 본인의 실수를 만회합니다. 자, 도움수비 타이밍을 보고 있는데 바운드 패스로 왼쪽 코너를 찾아줘요.
네.
김준일의 연속 득점. 김준일 이대헌 상대로 밀고 갑니다. 김준일이 이대헌을 완벽히 속입니다.
오!
득점 김준일.
아, 김준일 선수의
높게 라건아 쪽 다시 빼줬고 김준일 하이 포스트 득점.
네, 지금도 순간적으로 이승현 선수가 도움 수비를 갔지만
줄곧 찼습니다. 반대쪽 찾아주고요. 베이스라인 쪽 김준일 two point.
와, 오늘 김준일 선수의 야투 적중률이 대단합니다.
네. 정성호 돌파에 들어가요. 빼줍니다. 베이스라인 쪽 김준일 다시 득점.
네. 아, 순간적으로 스위치. 지금 모비스 순간적으로 지역 방어 위치를 섰고요.
네. 높게 김준일 쪽 안으로 들어가 있는 퍼킨스인데요. 김준일이 득점을 완성합니다.
네, 지금 순간적으로 박홍준 선수와의